네, 안녕하세요. 조은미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리는 중고 상품은요, 주키 베스트셀러 모델 DDL 8000A입니다. 신품 가격은 100만원 초중반대를 형성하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매물은 구매하신 지 1년에서 1년 반 정도 지나신 고객님께서 샘플실 작업을 운영하려고 하시다가 작업은 거의 하지 못하시고 비닐 씌워서 그 상태로 그대로 보존하셨던 그런 주키 8000A 모델입니다. 지금 동영상으로도 외관이 촬영되고 있는데요. 외관 모습을 보시면 정말 신품과 다를 바가 없죠. 저희가 봐도 신품과 동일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직접 한번 재봉을 해보겠습니다. 노루발 올림 장치도 당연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발 뒤꿈치를 밟으면 노루발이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살짝 들면 노루발이 또 들리고요. 네, 자동 사절까지. 그리고 발 뒤꿈치 꾹 누르면 노루발도 들리는 것까지. 최신형 미싱과 견주어도 기능적으로는 부족함이 없는 미싱이거든요. 컨디션도 이렇게나 신품과 동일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테이블까지 몰딩 테이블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몰딩 테이블 상태도 신품과 다를 게 없어요. 다리도 마찬가지고요. 다리 역시 신품과 다를 게 없고 발판에도 주키 로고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신품과도 다름없는 8000A 딱 한 대밖에 없는 상품이거든요. 이 중고 주키 8000A의 판매 가격은 75만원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